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으로 오늘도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찬송가 419장입니다. 찬송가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키시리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못 위로해 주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도다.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즐거워라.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할렐루야. 오늘 금요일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어 일어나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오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 또 귀한 생명의 생수를 마시게 하셔서 메마른 세상 속에 살아갈지라도 성령의 충만한 단비를 맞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새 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 살아가도록 주님 힘 주시고 주의 마음을 닮아가는 귀한 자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귀한 새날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는 정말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가능케 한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그러한 위대한 일들을 이뤄냈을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들이 이뤄낸 그런 성공담을 듣기를 좋아하죠. 그러한 결과를 이뤄내기까지의 과정을 궁금해하는 것보다는 그들이 이뤄낸 결과물에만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과물에만 집착한다면 정작 그 일을 이뤄내기까지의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그러한 그 동기들, 요소들을 그에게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람이 이뤄낸 일이라면 아무리 놀라운 일이라도 사람이 이뤄낸 일이라면 또 다른 누군가라도 이뤄낼 수 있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시작하게 된 그런 정말 스트롱한 motivate, 강한 동기와 또 포기하지 않는 열정, 그리고 그 일을 성취하려고 하는 그런 뜨거운 사랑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한 큰 일을 이뤄낸 사람들로부터 그 일을 시작하게 된 동기들을 들을 때면 분명한 사명과 그 일을 하게 된 분명한 사명과 확신을 가진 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를 잃고 난 다음에 다시는 이와 같이 똑같은 아픔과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게 하기를 위해서 어떠한 단체를 설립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가 하면 그 사람이 살아생전에 그토록 이루기 원했던 일들에 대해서 그것을 사명감으로 대신 그 일을 이루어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또 부모님이나 선생님으로부터 그들의 유언을 받아서 소원을 받아서 그 사명을 이루어내는 또 의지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를 또 사랑하는 줄을 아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우리에게 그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계명들, 그 계명들을 듣고 지키는 것이 전혀 어렵고 무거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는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계명 중에 참 지키기에는 아직은 부담이 되는 계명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참으로 마음이 무겁지 않습니까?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나 이러고도 믿는 사람 맞아? 나 이러고도 구원받은 사람 맞아? 나 집사 맞아? 나 권사 맞아? 나 장로 맞아? 혹은 나 목사 맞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어떠한 그러한 삶의 놀라운 동기를 발견하고 의미가 부어졌을 때 자기의 전 삶을 들여서 그 일을 추진해 나가고 이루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주 안에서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고 되었다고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마지막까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들에게 당부하시고 부탁하신 그 말씀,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이렇게 십자가를 담당한 것 같이, 그렇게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들도 서로 사랑하라고 당부하신 이 말씀을 피 흘리기까지, 우리의 전 삶을 드리기까지 그 계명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고 성경 통독하고 또 공부하고 묵상하는 그런 모든 이유는 듣고 잊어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말씀을 알고 있지만 그 알고 있는 말씀을 행하고 있지 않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은 그래도 여전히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그러한 순종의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묵상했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나에게 맡겨준, 또 나에게 보내준 그 사람들을, 또 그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아서 그에게 내가 받은 그 사랑을 전해줘야 하는 것이, 그렇게 전해주는 그런 삶을 살아낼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인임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이 증명되는 것일 겁니다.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 안에 증거로 나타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에게 나타나는 증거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자녀는 부모에게서 그 유전자를 통해 닮아가는 것이죠. 그대로 그 사랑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DNA를 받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그 사랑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11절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 증거는 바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12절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 증거가 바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영접하지 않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과 은혜로 살아간다고 고백하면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확신한다면 아직도 여전히 부담이 되는 계명이 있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영원한 천국을 확신하며 살아간다고 하면서 이 땅에서 누리며 살 것에 대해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에 연연해 하고 있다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생명이 없는 자의 모습과 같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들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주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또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 안에서의 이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게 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무엇을 위해 또 왜 살아가야 하는지 분명한 사명을 발견하게 되었다면 사랑하지 못할 사람도 없고 사랑하지 않을 사람도 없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진실로 알고 살아간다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또 그 하나님 사랑 안에 살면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시켜서 억지로 지키는 계명이 아니고 정말 벌받을 것 같아서 또 안 하면 혼날까 봐서 무섭고 또 부담이 돼서 지키는 그러한 계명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과 자녀 사이에서 그 친밀한 사랑의 관계로 말미암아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지키는 그 사랑의 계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일이 무겁고 어려운 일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사랑하고 또 그들을 이해하며 함께 이루어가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천국을, 그래서 이 땅에 있는 하늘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증거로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것들은 서로 사랑하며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기쁨을 만끽하며 생명이 없는 자와 같은 삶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영생을 소유한 자의 삶으로 이 세상의 어떠한 환경과 상황을 맞닥뜨릴지라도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그리고 기쁘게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격하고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누구인지를 주 안에서 날마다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부담이고 무거운 것이 아니라 또 억지로 마지못해 하는 그런 지키는 계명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며 그것이 축복이며 그것이 형통한 자의 삶임을 깨달아 알아서 오늘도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기쁘게 감사하게 형통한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이끄시고 축복하시는 고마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남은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